여랑 코치님 한 게임 칠 수 있어요? 빼지 마, 빼지 마. 어. 이거는 이제 안 칠 거지? 주원아, 코치님하고 한 게임 칠 거야. 코치님이 없네, 가만있어 봐. 여랑 코치님.
쓰던 거?
여랑 코치님. 자, 저기 신동성님.
네.
박안윤님하고 장성호 코치님하고 우리 여랑 코치님하고 네 분 들어갈게요. 장성호 코치님 어디 있어? 장성호 코치님! 모른 척하고 있을 거야? 빨리 와. 모른 척하고 있을 거냐? 빨리 와. 유튜브 촬영 가시는데
황주 있나? 황주 있어?
아, 개인이가 찍을 수 있어.
그런 거예요.
코치님하고 치면 어디서 가냐면 저기 일 번 코트. 일 번 코트. 동생님 빨리 불러. 누구 이름 누구야?
박황주.
박황주님 일 번 코트로 오세요.
일 번.
저기 일 번 코트. 박 코치님 일 번 코트. 여러 코치님 일 번 코트로 가요. 일 번 코트로 가시면 돼요.
언제까지 하는 거야?
세 시까지.
세 시까지?
오늘 행사는 네 시까지입니다. 세 시 사십오 분까지 게임 진행하겠습니다. 십오 분 동안 정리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지금 코치님들 남자들끼리 하고 있는 거야? 와. 아니, 동훈이 폭을 두 개나 쳤단 말이야.
잘못했어요.
삑사리 치지 마시라고. 지원이 코치님들하고 게임할 거야? 코치님들 가서 멘탈 갖고 와, 너. 코치님들 가서 멘탈 갖고 와. 그만 칠 거야?
네.
주원아, 너가 치고 싶은 사람 앞에서 지목해.
확실하게, 확실하게.
부장님, 저기 이 코치도 꼭 하나만 달라는데 지금.
어, 예. 경찰 반납. 어, 경찰 반납 주죠. 아니?
코치도 너무 힘든데 뭐 계속해?
아니, 하지 마라 그랬어. 하지 마. 전화, 네가 하고 싶으면 코치님 한번 꼬셔와.
코치한테 물어봐야 돼. 물어보고 해야 돼.
형원 코치님 지금 게임 하고 있어, 일 번 코트. 그래, 끝나고 해. 또. 또 여자 한 명 데리고 와.
오페라 구경 가려고.
여자, 여자 한 명 데리고 와. 네가 누구라도 꼬셔와. 어, 이거. 예, 에어컨 설치해야 돼. 신경 안 써도 괜찮아.
신경 쓰면 안 돼. 다 처리해놨어요.
네.
저 오늘 오락나비요.
이 층에 사람이 없어가지고. 인사를 하고 가야지, 사람들아.
종소리도 씨 코치도.
사람들이 오고 가고 오고 가고.
꼭 뭐 필요해?
아, 그래서 저번
아,
응? 우리 여기서 칠까? 아니, 나 저기 어차피 라켓도 맡기고 가야 돼. 라켓 두 개나 끊어져 있어. 줄도 비싸지고 콕도 비싸지고.
뭉탱이 너무 제가
아, 아, 저 모자리스 가는데? 야, 똑바로 안 해? 꼭 안 가져갔을 때
이 게임은 어떻게 써요? 네가 알았죠.
그냥 이렇게 막,
아니, 네가 알아서 내가 가가지고. 쉬고 싶은 사람은 자유 게임해.
야, 이거 코치 치는데 안 보여.
쉬, 쉬고 싶으면 갖고 와가지고 짜요. 우리 신랑이 쉬고 싶으면 우리 신랑 어딨냐? 우리 신랑 인사 좀 시켜봐. 재현이 신랑이가 저한테 아, 이니다.
그 남자 지도가 어떻게 있는지 모르겠다, 그죠?
남자 지죠? 이분들. 이분들이 저분들인가 봐.
다음 누구십니까?
안나비요.
다음. 신세캠 들어오십시오.
코치님이랑 치고 싶대요. 누가 둘이? 둘이라고.
아, 왜?
어디야?
한경호? 한경호
엄정현, 엄정현, 엄정현.
우리 코치잖아.
어?
왜? 나는 나는 몰라. 아, 우리 코치니까. 얘는 맨날 치니까. 나는 한 번도 안. 나랑 맞 나랑 하면 되지.
엄정현 코치님.
너 오늘 잘 뛸 거야? 나? 응. 오늘 아니야. 마지막에
박철과 양지혜, 한경호, 엄정현 코치님 육 번 코트로.
한경호 코치님 치고 있어요, 치고 있어요. 엄, 엄 코치님 여기 있어, 엄 코치님.
미안해.
아주 박스에 있어, 아주 박스에. 예.
엄 코치님 기다려. 어디 가지 마.
아주 아주 물 끝내고 딱딱 덮어줘. 예.
최진석 누가 있지? 최진석 코치님 어디 있어?
저기, 저기, 저 박형원 코치님 치고 있어요, 박형원 코치님. 저기 앞에.
장소리 좀
주복 코치, 주복 코치.
유승준 코치님 어디 있어?
나 걔 때문에 미쳐버리겠어.
누가 맞춰 시켰어.
오늘 다 들어가 있네.
진성이 여기 게임 중이에요.
다 게임 중에 코치님들.
코치님 먹은 사람 아무도 없잖아.
나는 코치님하고 게임 하고 치는데 겁이 나서가 아니라 난 맞춰주는 자체가 싫어.
나, 나도 겁이 나. 잘 못
동훈한테 맞춰주는 진짜
우리 워낙 집에서 또 치고 난리 난리.
나.
다쳤어요?
야, 우리 조은이 좀 이따 고쳐.
게임 안 짰어?
어, 조은이 좀 이따 고쳐.
나 좀 칠라라.
얘는 코치님하고 치고 싶어.
안 칠라겠지?
너도?
네.
운동 안 하면 죽여버려가지고. 누나 운동 좀 해요, 그래. 가만히 있지 말고, 누나.
아.
선우 어디 갔어요?
인준이 그만 칠 거지?
선우가 언니?
신발 신발.
언니가 선우인가?
배진이도 신발.
동생이 진우지.
벌써 끝이요?
신발.
네? 벌써 끝이요?
한 게임? 한 게임? 한 게임?
아, 저 한 게임만 더 할게요.
오케이!
우리 채미가 뭐라 운동을.
들어와, 여기 들어와.
그만 그만.
여기에 들어와, 여기에 들어와.
오케이, 오케이.
오늘
싫어.
야, 너가 체력이 진짜 안 좋대.
아, 나 못하겠어. 나 체력
아니 잡아요 빨리.
왜?
확대.
야, 지우로 다 했어?
그만 친다는데.
아, 저 한 게임 더.
자, 들어가.
에이!
야, 누구 대 누구야?
아, 팀 안 짰어.
할 거야.
야, 경기사 대 쩌리 하자.
야, 배정이는 뺀다.
아, 빼! 안 해!
맞아, 민찬이는 오, 민찬아, 옳은 소리만 한다.
너 맞는 소리 한다.
주원이 누구누구 가기로 했니? 유선우야, 봤어? 주원이랑 유선우 바뀌어요. 코치님하고 지금. 이게 너무, 너무 확 녹은 느낌이야.
어, 나 확 너무 좋아. 아, 너밖에 없어.
황이 봐봐, 빈말 되게 잘해. 그 주원이는 이쁜 말만 해. 가십을 자꾸.
오늘 왜 안 나와? 코치님 기다리고 있는데 혁한 코치 끝난다.
어! 혁한 코치님! 혁한 코치님 거기 계세요. 들어오지 마.
당첨.
오버코트 유선우,
땀도 안 흘리네.
땀이 안 나네.
허예찬 코치님 들어가세요.
땀도 안 나네.
양지 빨리 화장실 나오라 그래. 빨리 끊고 나오라 그래. 지금 괜찮아. 아니야, 이게 아니야.
뭔가 막판에 불려가는 느낌인데 지금.
뒤였어. 맞아?
가자.
박선아, 양지 어떻게 했어요?